어종에 따른 단어의 분류. 자, 먼저 한자어는 이렇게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외국어와 비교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고유어이고요. 고유어는 해당 언어에 본디부터 있던 말이나 그것에 기초하여 새로 만들어진 말이라는 사전 정의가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 그냥 예전부터 한국 사람들이 사용했던 순 우리말을 고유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버지, 어머니, 하늘, 땅 이런 단어들이 있고요. 한자어는 말 그대로 한자에 기초하여 만들어진 말로 학교, 의원, 조부모, 조모와 같은 단어들이 있어요. 우리에겐 굉장히 친숙하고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이고요. 그 밖에 외래어는 외국에서 들어온 말 중에서 지금 현재 국어에서 많이 자주 쓰이는 단어들을 외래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버스, 컴퓨터, 피아노 같은 단어들은 이 단어를 한국어 다른 걸로 대체하기가 불가능할 만큼 아주 자연스럽게 사용되고 있지요. 이런 게 바로 외래어예요. 반대로 외국어는 그냥 다른 나라의 말이에요. 다른 나라의 언어. 쉽게 말해서 영어의 thank you, study, cool, hot 이런 표현들이 외국어인데, 문제는 이러한 외국어들 중에서 영어는 거의 현대 언어 생활에서 한국인들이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때문에 외국어가 아닌 외래어의 성격을 띠고 있는 것이 너무 많다라는 게 조금의 특이한 현대 언어 생활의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외국어에 대해선 특별히 관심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이렇게 어종별 분류를 했을 때 한국어 교육에서는 고유어, 한자어, 그리고 외래어를 교육의 대상으로 삼고 있기는 합니다. 물론 외래어를 삼고 싶어서 교육의 대상으로 삼은 것은 아니고요. 실제 언어 생활에서 사용되는 빈도가 높은 표현들에 한해서 외래어를 이제 한국어 교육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또 하나, 한자어도 은밀하게 말하면 외래어예요. 하지만 오랜 시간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외래어의 관점으로 보지 않고요. 그냥 한국어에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있는 하나의 언어, 이런 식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인 교육의 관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과서 74쪽에는 한자어의 특징을 이렇게 자세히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한국어에서 한자어는 그 수가 매우 많고 일상생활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 특징을 읽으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자어는 다양한 형태로 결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기역처럼 앞에, 결합할 단어의 앞에 와서 다양한 확장 단어를 만들고 있어요. 예를 들면 학교, 학과, 학급, 학기, 학년, 학문, 학비, 학생, 학습, 학원처럼 학이 앞에 와서 다양한 의미의 확장을, 어휘의 확장을 하고 있고요. 공학, 대학, 문학, 미학, 복학, 입학, 전학, 중학, 퇴학, 휴학처럼 뒤에 오는 경우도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디귿처럼 국어학, 역사학, 언어학, 물리학처럼 국어, 언어, 역사, 물리라는 다른 단어와 결합하는 형태도 존재해요. 아주 다양한 형태로 결합이 가능한 특징이 있다라는 게 한자어의 가장 주목할 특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글자로 된 단어도 존재해요. 순 우리말 고유어도 땅은 한 글자로 된 단어이지요. 한자어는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강, 산, 복, 책, 종, 분 이런 것들이 모두 한 글자로 된 단어, 한자어 이런 특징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다른 말과 결합이 아주 자연스러운 편인데요. 강물, 색강, 한강, 일복처럼 한자어가 아닌 고유어와도 결합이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현대 언어 생활에서 특히 다양하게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말을 줄여 쓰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거는 한자어에서만 제한되는 특징은 아니고요. 영어를 줄여 쓰거나 우리나라 단어를 줄여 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말을 줄여 쓰는 현상은 한자어에서도 나타난다라는 거고요. 예를 들면 입학 시험을 그냥 입시, 국정감사를 국감, 농업, 협동조합을 농협이라고 부른다든지, 또 한국 방문을 방한, 흡연 금지를 금연, 이렇게 말을 줄여 쓰는 현상까지 나타나는 이런 한자어의 특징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한자어에 대해서 한국어 교육에서 조금 초점을 두고 주의하셔야 될 건, 한자어는 한자 문화권 학습자들의 효율적인 어휘 학습을 돕고 있어요. 그래서 초급, 1급, 2급 학생들, 일본 학생이나 중국 학생의 경우에는 어휘 학습이 굉장히 빨라요. 그런데 또 하나 단점은 중국 학습자들은 의미 습득이 빠른 대신에 한국어 한자의 발음이 유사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발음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유사한 것처럼 들리지만 성조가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똑같은 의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발음이 굉장히 나쁘게 들리는 경우가 많아서 중국 학습자 경우에는 한자어를 제시하면서 발음 교육에 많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